20번이에요. 이런 문제는 숫자를 대입해서 풀어보는 게 제일 좋습니다. A는 음수잖아요. 그러니까 마이너스 2 같은 거 넣어볼게요. B는 0과 1 사이에 있는 양수잖아요. 2분의 1 넣겠습니다. B는 2분의 1 이렇게 넣어서 판단할 거예요. 뭐라고요? A 대신에는 마이너스 2를 집어넣어 보시고요. B 대신에는 2분의 1 한번 집어넣어서 계산해 보겠다 이거야. 가는 마이너스 2의 절대값은 2죠. 근데 2분의 1의 절대값은 2분의 1이죠. 그러니까 얘가 더 크다고 해야 되는데 땡탈락. 제곱입니다. 얘를 제곱하면은 얘는 4예요. 근데 이 자체는 지금 마이너스 2잖아. 뭔 이상한 소리야. 아까 될 수가 있는 거고. 아, 얘는 이제 마이너스 2를 집어넣으면은 4 더하기 1이니까 5가 되고 2분의 1을 집어넣으면은 0이 되니까 맞네요. 딩동댕동 하나 드디어 건졌습니다. 마이에서 2분의 1 빼잖아요. 그러면 마이너스 2에서 2분의 1을 빼면은 마이너스 2분의 5가 나옵니다. 음수 당연한 거고요. 또 집어넣어요. 밑에는 마이너스 2를 위에는 2분의 1을 집어넣었더니 위에도 음수가 나오거든요. 위에가 음수고 밑에도 음수니까 양수되는 거 맞죠? 라도 맞아요. 그래서 나라마가 돼가지고 답은 4번 되겠습니다.